내가 태어난 것은 나의 선택이었을까요? 내가 지금 경제뉴스를 보다가 비트코인을 구매했다면 그것은 온전한 나의 선택일까요? 결혼을 하고 이혼을 했다면 결혼했던 선택은 100% 잘못된 결정이었을까요? 오늘은 살면서 크고 작은 나의 인생의 모든 선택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 이야기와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 인생을 변화시키고 싶다면 구독 부탁합니다. 오늘 점심은 짜장면을 먹기로 했습니다. 아, 정확히는 간짜장입니다. 왜냐하면은 어제 자기 전에 유튜브를 봤는데 먹방 유튜버가 너무 맛있게 간짜장을 먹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생각해보면 간짜장을 먹기로 한 것은 내가 선택은 했지만 그 전에 분명 유튜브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살면서 결정이 온전한 내 선택인지 다른 사람이나 내가 접한 정보의 영향을 얼마만큼 받았는지 생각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학창시절 부모님이 학교 교사 직업이 좋다고 해서 10년 넘게 교대와 임용고시를 준비한 다음 결국 교사가 되었지만 자신의 적성과 성격에 안 맞아서 괴로워하는 상황도 생깁니다. 시간과 결과는 다시 되돌릴 수 없습니다. 이처럼 자신이 선택한 것 같지만 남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면 그것은 내 인생의 주인된 선택이라고 보기 힘듭니다. 또 더 고통스러운 것은 그 선택에 관여했던 타인은 자신의 영향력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도 않습니다. 그렇다고 나의 온전한 인생이라고 보기도 힘듭니다. 그러면 훗날 누구의 인생을 살았는지 크게 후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선택은 외부 영향력에 대해서 잘 판단하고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져야 합니다. 자, 어찌되었든 친구들과 나는 간짜장을 먹으러 갑니다. 간짜장은 그래도 외부의 영향을 받아도 기분이 좋습니다. 중식당에 다다르자 갑자기 입구에서 매콤한 짬뽕 냄새가 풍기면서 내 마음이 혼란스러워집니다. 그리고 선택지가 하나 더 생깁니다. 간짜장이냐 해물짬뽕이냐. 둘 다 먹으면 되긴 하지만 양도 많고 돈도 돈이죠. 이처럼 살다 보면 우열을 가리기 힘든 선택이 있습니다. 요즘은 결정장애라고까지 하면서 선택에 힘들어합니다. 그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기준입니다. 내가 돈을 아껴야 하는 상황이라면 좀 더 싼 간짜장을 먹고, 어제 술을 많이 마셨다면 오늘은 그래도 해물짬뽕으로 얼큰하게 속을 달래도 좋습니다. 인생의 수많은 중대한 결정도 이처럼 기준이 확실하다면 직업을 구하는 것도 결혼하는 것도 조금은 현명하게 선택할 수 있고 후회가 적습니다. 근데 살다 보면 세상의 기준과 남의 기준을 자신의 기준인 양 혼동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자신만의 기준이죠. 자신의 기준을 세운다는 것은 내가 가치를 어떤 것에 두고 있느냐입니다. 그것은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므로 나를 잘 알아야 합니다. 자, 눈물을 흘리는 고심 끝에 간짜장을 뒤로 하고 해물짬뽕을 선택합니다. 오늘 숙취가 있어서 얼큰하게 먹고 싶었기 때문이죠. 함께 먹으러 온 친구들은 간짜장을 시켰습니다. 드디어 음식이 나오고 모두들 한 젓가락씩 하는데 내 해물짬뽕은 애매하게 좀 짰습니다. 못 먹을 정도는 아니었죠. 그래서 물을 좀 부었습니다. 그래서 짠맛은 좀 사라졌지만 얼큰하고 진한 국물 맛은 많이 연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후회합니다. 아, 그냥 간짜장 먹을 걸 하고 말이죠. 왜 나는 잘못된 선택을 했을까 하는 것이죠.
자, 역시나 우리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과거의 잘못된 선택에 후회하고 괴로워합니다. 그렇지만 이미 지나가 버린 결과에 대해서 후회하는 것, 해물짬뽕이 이미 그렇게 된 것은 어쩔 수 없는 현실이며 마음은 아프지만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현재 내가 할 수 있는 방안, 바꿀 수 있는 현실적 관점을 선택해야 됩니다. 사장님에게 짬뽕 국물을 더 달라고 해보든가 아니면 그냥 먹자 하면서 해물과 면만 건져 먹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현재 내가 지나간 잘못된 선택에 눈물을 빨리 닦고 적극적으로 서둘러서 태세 전환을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후회만 자꾸 한다면 지금의 현재 시간까지도 후회하는 시간 때문에 좀먹게 됩니다. 그래서 지나간 잘못된 선택에 후회하는 시간을 줄이고 지금 할 수 있는 현재의 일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물짬뽕을 먹긴 했지만 그래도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래서 다음엔 꼭 간짜장이다 하면서 전의를 불태웁니다. 근데 그날 저녁 친구들과의 단체 카톡을 보니까 간짜장의 고기가 좀 이상했는지 모두들 배탈이 났다고 했습니다. 어떤 친구는 열이 나서 병원에 간 친구도 있다고 했죠. 네, 인생은 새옹지마입니다. 키우던 말이 도망간 줄 알았지만 며칠 뒤에 다른 말을 함께 데려오고 또 그 말을 타다가 다리가 부러져서 슬퍼했지만 전쟁 때 군인으로 차출되지 않아서 목숨을 건지는 것입니다. 이렇듯 인생은 길게 보면 모든 선택은 절대적으로 잘못된 선택, 옳은 선택이 없습니다. 지금 당장은 간짜장을 못 먹은 후회와 안 먹길 잘했다는 기쁨은 늘 인생에서 나타납니다. 잘못된 선택이었던 것도 내가 어떻게 풀어가느냐 또는 그러한 상황이 어떻게 미래에 연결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짜장면과 짬뽕을 선택하는 이야기를 빌려서 선택에 대한 관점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우리는 선택을 통해 인생을 만들어 나갑니다. 지금까지의 나도 내 선택의 결과이며 앞으로도 나는 수많은 선택을 하면서 내 인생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선택에 대한 긍정적 사고방식을 가지고 서투른 인생 초짜인 자신에게 너무 후회하면서 학대하지 마세요. 잘못된 선택에 생긴 나의 반응에 계속 후회할 것인가, 나를 위로해 줄 것인가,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늘의 인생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